おい、そこをどいてくれ。
뭐요 뭐요 뭐요.
お、お前たち、こんなお荷物でどこへ行くつもりなんだ。
도망가는 거니 지금?
どこへだって？そんなことは俺たちにもわからねえ。
もう何日も日は差さないし、地震や火山の噴火も止まらないし、こんな国にはもう住めないわ。どこか安全な場所へ逃げるしか。
상황이 더 심각해졌나 보구만. 저게 눈이 아니고 화산재 뭐 그런 거 비슷한 건 말발발 그건가 보네.
とにかく通してくれ。あんたたちに止める権利はないはずだ。あ、ああ。
넥스트 애들이 이렇게 말 열심히 하는 건 또 처음 들어보네. 저건 음, 요새 왕도에서 피신하는 주민들이 늘고 있다고 들었다만. 그럴 수가. 유성의 충격이 지각 변동을 유발하여 화산 폭발과 해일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다. 게다가 말려 올라간 화산재가 하늘을 뒤덮어 기상이변을 초래하고 있지. 이러한 상황에서 불안해지는 건 무리도 아닐 테지만 유성우가 종식돼서 끝난 줄만 알았는데 이대로 가다간 지상은 암흑세계로 전락해버릴지도 모르지. 역시 왕가의 계곡으로 갈 거냐. 음, 그 이후로 어쩐지 사라이도 만날 수가 없어서. 무녀에겐 전해지지 않은 거목의 진실. 그게 뭔진 모르겠지만 확인해야만 할 것 같아. 너도 알고 있겠지만 왕가의 계곡은 왕가의 묘소이기도 하다. 거목의 무녀라 해도 지금도 출입은 허용되지 않아. 그래도 갈 거야. 아도씨도 마침 지금 그리로 가고 있는 모양이니까. 미래의 나 자신한테서도 부탁받았고. 그런가. 이 시기에 눈인가. 아, 눈 맞았어 이거? 기온이 떨어졌다 싶긴 했다만 이것도 하늘이 막힌 영향인가? 서두르는 게 좋을 것 같아. 다나, 하기 힘든 얘기이긴 한데 거목의 진실인가 하는 것이 왕가의 계곡에 잠들어 있다면 왕족인 사례는 그걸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 음, 알아. 그러니까 확인해야지.
역시 여기선 나도 너와 함께. 그건 안 돼. 무녀와 제사장이 한꺼번에 사라지면 다들 놀랄 테니까. 그건 미안하다. 불필요한 소리를 했군. 조심해서 다녀오도록. 응, 다녀올게. 저물어가는 하늘 아래서 눈이 내리는구만. 에, 이런 식으로 길이 보인다는 거구만. 요건 또 특이한 퍼즐이네. 쟨 뭔데 여기까지 왔어?
チェンジ、行くよ。
보일랑말랑하네. 이거를 발판에 잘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아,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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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 잘못 보셨다. 잘못 보셨다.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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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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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알아버렸다, 알아버렸어. 알아버렸어. 여기 하나 부시고, 아야. 아! 여기를 부시고, 여기. 이러고, 밟고, 올라가서, 요 밑에 바닥 보면서 잘 넘어가면 되겠구만. 이렇게. 이렇게. 야, 니 뭐야? 어, 퍼즐 푸느라 짱구 굴리고 있는데 방해하고 있어. 이러면 되지. 아하. 무심의 비녀. 이건 뭐야? 길 열어주는 건가? 맞구만. 갈 땐 편안하게. 가자 가자. 아직 여기 돌아봐야 될 게 한참 많이 남았다. 여기도 보이지 이제. 그렇지. 이래야지 너무 다니지.
突風を生み出すゴーレムだったらグラフィカで行くよ。
이걸로? 아하. 여기도 한번 다 주워먹고 다녀봐야지.
何かいるみたい。ルミナ、
휴, 다 먹었다. 가자. 너네 어디 가냐? 같이 갈래? 고향 있는 사람은 진작에 왕도를 떠났어. 남은 건 우리 같은 왕도 출신들 뿐. 대체 왜, 왜 이렇게... 저런 저런. 곡창지대까지 가면 배고플 일은 없을 거다. 그렇잖아. 작년 엄청난 풍작이었으니까. 뭐, 그랬으면 좋겠다. 난 내 갈 길 가야지. 너네도 도망가는 친구들이냐?
いつでも行けるよ。
뭐야? 얘는 힘들어하는데 뭐 어떻게 된 거냐? 유카 녀석, 지금 대체 어디? 설마 주변의 용중에게. 아니, 그럴 리는 없지. 무슨 일이죠? 아이고, 쉬는 중에 유카가 없어져서 부모한테 걱정이나 끼치고 말이야. 사샤도 앓고 있는 판에. 따님이 어디로 가셨는지 짚이는 곳은 없나요? 그러니까 그 녀석은 견습 이복구 장인인데 저번에 건방지게도 상당한 걸작을 완성했거든. 아, 그 집안이구나. 이복구 만드는 집안. 그건 상공의 이력의 눈을 만들어내서 광범위하게 볼 수 있게 해주는 물건이야. 왕도에서 도망치기 직전에 유카가 그걸 쓰고 있었던 것 같은데 뭔가 목적이 있어서? 모르겠어. 옛날부터 부모한테 말 한마디 없이 제멋대로 움직이던 녀석이라서 사샤를 위해서라도 너무 지체할 순 없어. 유카를 보거든 알려줘. 부탁이야. 알겠어요. 저도 주의할게요. 갑자기 미아 찾기. 어디로 갔으려나? 맵에 나오나? 나오는 것 같네. 가는 길 계속 가면 되겠다 그럼. 너 여기서 뭐하니? 당신은 혹시 이복구 장인의 따님? 와! 태평하네. 그건 약초로군요. 음, 엄마께서 괴로워 보이길래 이제 왕도의 어느 가게에도 약 같은 건 남아있지 않고 그래도 시험삼아 신작 이복구를 써봤다가 가도 도로변에 조금 자생하는 걸 알아냈거든. 그래서 혼자... 하지만 왜 부모님께 이야기해두지 않았던 거예요? 아버님이 걱정하고 계셨어요. 으, 아빠 걱정 따위 필요 없어. 매일 놀러다닌 주제에 가끔가다 이복구를 만들었다면 인류고 지금까지 제멋대로 살아놓고 뭘 잘났다고.
많이 삐져있구만. 일단 약초를 따서 돌아가지 않겠어요? 저도 치료법을 조금은 알거든요. 약초가 있으면 어머님을 치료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정말? 그럼 잘 부탁할게. 요. 멀리는 안 갔었네 그래도. 미안하구만. 댁한텐 수고를 끼쳤어. 거기다 사샤도 치료해주고 말이야. 감사합니다. 아니요, 그 약초 덕분이에요. 감사 인사 따님한테 하세요. 고맙다. 아무것도 이야기해주지 않지만 늘 가족을 생각하는 네 그런 점 아빠를 조금 닮았구나. 쑥스러워하네. 이 인간이랑 똑같은 취급이라니 진짜 질색이야. 금방진 녀석. 아빠야말로 지금까지 제멋대로 군 것 아직 용서 안 할 거거든. 그리고 안정되면 이복구 만드는 법 제대로 가르쳐줘. 나 언젠가 반드시 아빠를 뛰어넘는 이복구쟁이 되고 말 테니까. 이런 시국에 너란 자식은. 흠, 알았다. 어딘가 평화로운 시골에 자리 잡거든 톡톡히 가르쳐주지. 뭐, 그려. 열쇠라도 주고 가라야. 그래 그래 그래. 너희 집에 뭐 하나 잠겨있더만. 우리 집은 서쪽 구역에 있는 민가야. 이 층이 공방이니까 금방 할 수 있을걸. 이복구도 몇 개는 처분하지 않고 남겨뒀으니까. 분명 사샤한테 만들어줬던 이복구랑 똑같은 게 남아있을 텐데. 이걸 주지. 괜찮다면 유용하게 써줘. 그래 그래 그래. 이게 엄청 오래전부터 갖고 싶었거든. 에타니아 처음 왔을 때부터. 덕분에 몸도 말끔히 좋아졌으니까요. 폐를 끼쳤으니. 받아준다면 나도 기쁠 거야. 알겠습니다. 기회가 생기면 유용하게 쓸게요. 그래. 여러모로 신세졌수다. 또 어디서 만나게 되거든 인사나 합시다. 예, 그때 기대할게요. 아직 미래 희망을 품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 나도 포기할 순 없어. 그 후 다나는 세 명에게 축복을 빌며 그곳을 떠났다.
うんうん、上出来だね。
덕이 높아졌다. 응? 벌써 쌓였어?
이러면
地下聖堂の扉が開いたのかな。あまり時間もないけど、あそこへ行けばわかることもあるかも。
이럴 줄 알았으면은 여기 먼저 좀 온 다음에 상자 주워 먹으러 갈걸. 순서가 꼬였구만.
行くよ。
일단 앞으로 좀만 더 가보자. 메인 진행 직전까지만 가서 확인할 거 다 확인해보고, 서브 퀘스트가 아마 하나, 두 개?
行くよ、グラティカ。
더 있을 거란 말이야.
よいしょ。
그거 다 확인하고 가야지.
ダーナよ、守備はどうだ？
うん、門番がいるね。どうやって突破しようか。それにヒモロギも植えなきゃね。
無茶はするなよ。危険を感じたらすぐに引き返すのだぞ。
그러네. 애들이 있네. 나 아직 갈 생각 없는데 근데. 응? 아 세상에. 수생종의 변이체? 무슨 기척이 이렇게 흉악할 수가. 이 가든 아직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 미안하지만 처리해야겠어. 이럴 줄 알았으면 아니네, 엑스트라 마침 다 찼구나.
あ、何かあるわよ。
오, 뭘 입에서 뭘 뿜어대는 거냐 넌. 아, 야야야야야, 뭐야. 오, 저놈이 마비 걸고 튀었어? 아니면 얘가 건 거야? 뭐야? 야, 잠깐! 오메 오메. 마비 풀고. 딴 거 풀 수 있는 게 있나? 모르겠다. 일단 약은 하나 먹어두고. 후!
覚悟はいいかな。
아, 놀래라. 그렇게 단단해.
終わりだよ。いっけ
너무 단단하지 않냐?
ー。まずいかも。
아, 얘가 마비를 거는 거였구나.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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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 풀리지도 않는 거 같냐. 아, 아까 엑스트라 쓸 때 이거 쓰고 할걸. 아따, 마비 잘 거네. 내가 저거 피할 수 있을까? 흐아, 아, 실패. 아, 좀.
응. 아. 아, 애매하네 이거. 왜 이렇게 근데 스킬이 안 쌓이냐. 뭐 어떻게 스턴은 걸렸네. 좀 아우 단단해. 이제 조금은 안전해지겠지. 가자. 아저씨 일행을 인도해야지.
うんうん、上出来だね。
덕이 높아졌다. 아직 안쪽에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정령이었나? 살짝 보였던 것 같기도 하고. 어, 저기 봐. 챙겨 먹을 거 챙겨 먹고 정령도 끝내주고. 얜 그건가? 루, 루, 루미너스였나? 그거 강화? 다시 밖으로 나올 수 있게 될 줄이야. 하지만 난 대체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혹시 정령인 당신들이라면 뭔가 알고 있으려나? 에타니아에 이 세계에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권속의 기운. 당신은 거목의 무녀인가 하는 자인가? 난 남쪽 극지의 산맥에 사는 백야의 정령. 이름은 오리비스라 한다. 난 다나. 남쪽 극지의 산맥? 들어본 적 있어. 내 고향보다 먼 남쪽 대륙 끝에 땅에 대산맥이 있다고. 하지만 왜 이런 곳에? 남쪽 땅은 모르겠다 난. 그 무시무시한 지맥의 요동으로 내 친구들은 차례로 소멸해갔다. 난, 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그저 보고 있는 것밖에. 그런데 정신이 드니 이 땅에 있었다. 어째서 고향을 내버려두고 혼자만. 난 지금 공포에 질렸다. 무슨 일이 일어나려 하는지. 정령이 사라지기 시작했다고? 어째서 또... 그렇지. 미안하다. 감사 인사를 잊고 있었군. 이미 특별한 힘도 없으나 부디 나의 가호를 받아다오. 남쪽 하늘을 받든 나의 고향 대산맥의 가호다. 그럼 그라티칸가?
오리비스의 힘이 깃들었다. 그라티카네. 괭함의 녹인. 이게 있어야지 그라티카 강화. 못 끼는 게 아니고. 스타일 강화. 공격을 당한 적이 스턴 상태에 되기 쉬워진다. 융의 기운 사용 시 에이치피가 회복. 좋구만. 아니, 별 도움이 되지 못해 미안하군. 나는 벗들을 찾고 싶다. 하다못해 내 정신이 온전한 동안에. 그럼 이만, 무녀여. 그대도 건강하기를. 이번엔 좀 차분한 친구였던 것 같네. 이 상황이 정령들에게도 영향을 주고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 신경은 쓰이지만 이제 그만 가자. 지금은 할 수 있는 일을 해야지.
<laughs> やったね。
득이 높아졌다. 그러면 저 위로 가기 전에 성당. 이 잘못 건넌다. 할 건 하고 가야지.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벌써 사 층까지 와가네. 역사 공부도 했었고. 열려라. 가자. 빙결의 방? 넓다 또 엄청 넓네. 세상에.
この場所は全ての力を使っていかないと突破できそうにないね。
어.
うん、気を引き締めて進もう。
오백 깜짝이야. 그러네.
チェンジ。
있는 거 싸그리 싹 다 긁어 모아서 해야겠네.
行くよ。
해보자 그래.